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입니다. 이천십육 년 구월식으로 팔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